사월 사일 윤석열 판결을 두고 보수 패널 두 사람이 전혀 다른 답변을 했시오. 먼저 국힘당 대변인,
아, 기각이죠. 아, 기각이죠. 어, 한 오 대 삼, 사 대 사로 발표할 가능성이 더 크지 않나 싶습니다.
오 대 삼, 사 대 사요?
네.
그러니까 이유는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아, 이유가 당연히 있죠.
어떤 거죠?
네. 그 대통령직을 끌어내릴 만한 중차대한 그 사유는 발견되지 않는다라는 게 그분들.
그런 이유를 댈 것이다.
그렇죠. 그게 당연히 아, 지금까지 관통한 메시지 아니겠습니까?
어이가 없네.
이어지는 김진 논설위원 발언.
아무리 미친 세상이라도 레드 라인이 있습니다. 음. 레드 라인. 응? 이것은 넘지 않는 레드 라인이 있어요. 한국이라는 자유민주주의 공동체를 믿으면, 기초적으로 한국 사회의 상식과 원칙을 믿으면, 믿으면 레드 라인을 넘어서는 미친 짓, 예를 들어서 오 대 삼 기각 같은 것은 있지 않을 것이다. 그거는 헌재가 스스로를 부정하는 것이고 한국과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거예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테니까.
예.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며칠만 푹 주무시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예. 예.
살다 살다 김진 논설위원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는 날이 다 오네. 누가 뭐라든 윤석열 탄핵은 무조건 백 퍼센트라 생각하시는 분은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